자, 일단은 우리 유튜브에서 추천한 데를 온 거야, 여기. 덤플링 타운이라고. 뭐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했대요.
구십구 년부터.
어, 그러니까 꽤 오래됐네.
어, 한국말도 나오네, 여기 한국에.
응. 그러니까 얘가 지금 많이 나온 것 같아, 여기저기. 한번 들어가 볼까? 자, 우리 맛집이라고 찾아온 곳이고, 여기는 메뉴는 이런 것들. 커피도 있다. 초콜릿 커피. 언니, 우리 초콜릿 커피 먹어보자.
그러면 초콜릿 커피 두 잔, 이거 두 잔 시켜서 좀 나눠 먹어볼까?
응. 얘는 튀긴 거. 얘가 뭐였냐면, 아까 이름이 red bean dumpling. 음! 음! 그냥 팥빵.
맞아, 파, 방금.
진짜 팥이 들어가 있어. 응.
진짜 파 아니고 이게 심심한 우유?
이게 초콜릿 커피라고 뭐 이름 있어갖고 시켰거든요.
이거.
이거 볼까?
심심한 우유.
아, 초콜릿 향이 나네. 여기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이거, 이거, 이거 남은 거 가져서 제 주려고 그러는데, 시은이?
누구?
시은이? 이거 먹었어, 니네? 초록색 만두?
음! 소이밀크. 나는, 나는 이거는 괜찮아. 근데 이것만 먹는 거 말고 뭔가 좀 섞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 시리얼을 넣어서 먹는다던가. 어땠어? 유튜브 맛집 체험?
생각보다는 저는 그냥, 그냥
체험해본 신이 어땠어요? 두 번 올 것 같아? <laughs> 시은이는?
저는 샤오롱바오가 제일 맛있어요.
샤오롱마오? 그게 뭐였지?
나도. 육즙 나오는 만두.
여기 있었어?
응.
아, 샤오롱마오를 그러면 추천한.
그게 제일 맛있어요. 응. 명인만두가 더 맛있다고 합니다. 생각합니다.
랑군타 고마워.
왜? 맛없었어?
여러분 다 랑군타에게 감사를.
오지 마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